지정된 키를 누르고 달리면 자동으로 점프 또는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오우. 어 기다려요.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도와줄게. 방트맨 t 지정된 키를 띄면 배트맨이 비행을 합니다. 누르고. 요렇게이트게이트구 이렇게. <laughs> 이렇게. 구하, <laughs> 이렇이렇 그냥 자 저거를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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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적당하게 해서, 선풍기를 돌려서, 독, 을 빼주고, 공기의 순도가 정상 범위입니다. 어 소름 끼쳐, 저의 목소리. 아니, 도체! 어 접근을 허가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나왜 갑자기 기억이 안 나지? 근데 여기, 여기 이렇게 돼 있는 데는 왜 계속 못 들어가는 걸까? 음. 아, 이거 기분 나쁘네. 이런다니까요? 컴퓨터가? 아, 왜 이러는지를 모르겠어. Are you there? 왜 이러냐고? 아 진짜 나 계속 이것 때문에 계속 기분 다운 돼가지고 기분이 계속 다운 돼요. 이것 때문에 응? 왜 그러는 줄 모르겠어. 캡쳐 카드를 바꿔야 되나? 아니, 지금 방금은 캡처캡처 캡처 보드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장은 자동으로 되는 거라서요? 뭐, 큰 문제 없는데. 난 그거, 아, 까그 체크하다가 지워버려가지고, 모르고. 아, 나 계속 기분이 다운되는데. 스토리 계속하기. 오염 제거실. 유스타 어, 하는 거니까. 아 이거부터 다시 해야 되네요. Joker toxin. Listen, the room is full of poison gas. 다 해본 거니까 위로 자, 가는 거 알고 있죠? Mm -hmm. I think I can still see people alive in the room. This isn't a simple escape attempt. Joker's been planning this. Help me! You're gonna be fine. Stay here? Batman's <laughs> here! Just hold on a little longer, Steve! I can't! I'm gonna fall! I'm going after the animal who gets. Batman! The extraction system! He was trying to get so to the control panel at the end of the son a... extraction control point. A well-aimed Bataranger powered up. Why did he 아 알고보니까 조커의 이빨 이게 어디로 가는지 위치를 알려주는 건가보다 아 지금 보니까 얘가 얘가 알려주는 거구나 위치를 뻥 <목소리> 나지 마라 제발 제발 뻥 나지 마라 다시 제하실통로로 왔구요 <목소리> 우와 뒤에 가야돼 아하! 저 위에 있네요 막혔고 그 다음에 아 아까 아까 거기구나 사고 나왔던데구나 음? 아닌데? 어어어어어 뭐지? 뭐야, 여기가 아니야? 나 어저께? 야, 바로 어저께 플레이 한 사람이 이렇게 길을 몰라면 어떻게 하냐? 여기가 아닌가? 길 여기밖에 없었는데? 뭐지? 어디로 가야 되지? 나 목표가 어딘지를 모르겠네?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면 이쪽으로 가는 건가? 다 아, 죽었네 아 이쪽인가보다 아 반대로 왔네아저 어, 이빨 소름 끼쳐 낙서 해놓은 거봐 아이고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자, 저 친구가 낙서했는데를자로 따라가고 못 하죠. 왜 영상이 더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 같지? 영상이 훨씬 더퀄리 떨어지는 거 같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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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오 <목소리> 오히려 게임하는 게 그래픽이 더 좋아 보여. 영상보다. 아이 봐봐. 아이고, 야, 글로 글로 글로에피하면 어떡하냐? 아이고 아퍼. 아, 진짜. 아이고, 왜 자꾸 그쪽으로 해? 다... 와, 나 오늘, 오늘 플레이 왜 이렇게 못하냐? 아마추어 같이 왜 그래? 뭐야? 와, 안 때려도 그냥 이러는구나. 안 싸워도 되는 거였네. 한 대만. 아이고. 아, 강한 실험체가 필요하겠다고.

왜왜못던 이해를 못 하겠네. 키휴 키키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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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웨인테크 업그레이드가 잠검해지되었습니다 배트슈트를 격상시키고 기술 강화를 위해 경험치 미터기를 채우십시오 웨인테크 업그레이드를 선택하여 강화시키세요 저는 무조건 패시브부터 올립니다 방어부터, 방어계부터 기술 필요 없어요, 일단 갑바가 튼튼해야 돼 계속해서 갑바 올려주고요 혹시 여기도 열렸니? 그렇지 니들러 트로피가 있어서 이걸 모으면 뭐가 좋은 것 같긴 한데 뭔지는 모르지만 일단 좋은 것 같으니까 모아보죠 말걸기 경비원 제리를 끌고 들어와 We call it extreme isolation. 무슨 차량 말고는 들어갈 수 없대요. Not a problem. I'll just need to call another cell. 다른 구역에 연락을 해야 된대요. Something's wrong here. 보안 회로가 훼손됐어요. Having a little trouble up there? Joker. You're expecting maybe two fades. There's no escape, Joker. s i l l y b a t I don't want to escape. I'm h a v i n g way too much fun. I even have you here to give a smile on my face. <laughs> Not for long. Really? We'll see. Ta-ta. Oh, I forgot to say, just in case you were planning on following me, I've arranged a little insurance. Gordon is on his way to Harley. 저 경찰관 제가 제가 배신 때려 가지고 볼 경관이 저다시 캐실 때려 가지고 <laughs> 증거보이가 조커 약간 M자 탈모가 있구나. 자 새로운 주요 공격 목표 고등극장을 구조해야 됩니다. 어, 증거에 대한 세포 검사. 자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라고 하네요. 오케이 알았어. 지도에서 언제든지 위치를 볼수 있습니다. Batman, what's happening? O, Oracle, Joker's escaped. He sealed himself off. He's got your father. Your father is in Don't worry, I'm getting him back. Don't worry, I'm getting him back. Oracle, I'm getting him back. Joker will not win. I won't let him. I'm starting where he was taken. A guard named Frank Bowles attacked him. If I find Frank, I'll find your father. Bruce, hurry, please. Another tough 자, Frank Bowles 한번 볼까요? Arkham에서 8년 동안 근무했고요. 근무 중에 음주 행위와 우회 경비실에서 틈 만나면 즐기 포커 때문에 두 번이나 정직당한 인물이고요. 최고 경비원이 되고자 하면 아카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얼마나 싫어하고 믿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지 깨닫지 못한다. 뭐어 어, 아카머 사일럼에서 첫 등장. 이 게임에서 첫 등장한 인물이고요. 프랭크 볼즈. 음, 경비주 최고라는 거만한 믿음. 불안한 심기를 숨기기 위해 빈정거리고요. 음.. 환자들에게 상해를 입힌 경력이 있고요 되게 좀 불안한 인물이네요 불안한 캐릭터고 너 조용히 해너 시끄러워 죽겠어 조커를 잡아야 되는데 어우 스티커 가까이 있으니까 더소름붙친다오늘스치커베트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확대도 되는구나 자, 술통을 떨어뜨렸군 스캔 모드 공개 중에 는긴 알코올의 흔적을 추적할 수 있겠어 현장에서 스캔으로 흔적을 찾으세요 아카베 관련된 자료를 싹 찾아볼게요 나중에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요 자, 볼의 위스키 흔적을 따라가면서 고든을 추적하세요 자, 공중에 있는 흔적을 추적차 가면서 아 이쪽입니다. 계속 전진전진 What's wrong with this thing? Stupid, unreliable. How did Joker get? Be quiet. What's going on? 중요한 아잖아조이봐 아, 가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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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진게 지금 지금부터 찢어진 거구나. 가슴에 찢어졌거든요 여기가. 무슨 야? The hell h a p p a n e d No way you're following us now. It trapped down there till me and Mr. J unfed i d B man, B man, 그러네. B man, 그러네. <laughs> 귀여워. Gordon was taken up to the surface in the elevator. If I want to follow him, i need to do this the old-fashioned way. 자 몸으로 뛰는 수밖에 없대요.

어 아캄 테이프 인터뷰 할리킨 할리퀸즈아직원 오리엔테이션이구나. 이 sure <laughs> I mean <laughs> 이건 뭐... 저걸 나중에 뭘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당장 뭘할수 있는 액션이 없네. 뭐 여기, 여기 내가 왜 들어온 거야, 그러면? 여기는 길이 아닌가 봐요. 저거, 디스코드로 들어온 거야, 여기는? 아하. 요래 가는 거구만. 어, 저기, 비무장 다섯 명이 있어요? 어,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 아, 아. 이렇게 오케이 나는 어저께 해놓고 <laughs> 흔들기? 프랭크가 건물 밖으로 나가기 재밌네요 불의를 걸때 고정하기 이도착했 고리를걸때 고정하는 게 뭐야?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 아, 낮은 데는 편안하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알려 주고 있고요 아, 난간으로 올라가서 이학기를이동하여이용하여 이동하십시오. 아, 저 위까지 언제 언제 어떻게 가야 되냐? 아, 잠깐만. 야, 오늘 기분이 되게 묘하게 안 좋네. 샤프 소장은? 즉시 안전대표실로 이동하세요. 어? 올라가기 야, 나는 어떻게 했는데왜 길을 못 찾냐 바보같이 이여자 목소리가 제일 제일 소름끼쳐 아. 아, 어. 절로 가는 건가 봐. 되게 높이까지도 이걸 쓸수 있네 왜 처음 보는 처음 보는 길 같지? <laughs> 어제했었는데 행동 스캔 기호를? 아 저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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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the spirit of Amadeus Arkham. Through my actions, I have saved this cursed city. Where my own curse is to forever remain in the shadows. My story is carved into the very soul of Arkham. 무슨 얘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악한, 악한 곳곳에서 이상한 글귀와 표식을 찾아 해독해 냈다 분명 이유가 있어서 남겨진 것일 텐데 무슨 이야기가 적혀져 있는 것일까 아한수영소 2009년 여름에 처음 나왔고요 뭐 능력이뭐 이런 건 없고 이런 거 찾으면 그래도 경험치 같은 걸 주니까요. 많이 찾아놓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목소리> 안녕 얘들아. 자 싸울까요? 빠, 빠 관자놀이샷. 맥스콤 보 이번엔 좋았다. 아직 되게 보스네. o Harley Quinn tried to slow me down, dropped an elevator on me. Did it work? Of course not. I'll get back to 그 그럴 리가 있어. 기분 나쁜 거 제거해주고요. 자 어디로 가야 되니? 잠겨 있네요. 근데 이쪽으로 가니까.

oracle joker's men have taken control of the cell block transfer corridor that's not good i patched into a guard radio it sounds like joker's crew have got their hands on weapons i know i'll calibrate the cowl's vision mode to isolate armed henchmen smart find a different way past i don't get it 자, 요거는 제가 튜토리얼 때 한번 해 봤으니까 어렵지 않게 할수 있어요. 조심스럽게 내려가세요. 조용히 덮친지 웅크리고 이동하세요. 자, 요렇게 한명한 명씩 어쌔신 크리드 하면 돼요. 이렇게 어쌔신 크리드. 됐어. 저쪽에도 한명 있거든요. 자, 잠겨 있고요. Boys are just finishing off. Arkham Chumps never stood a chance. Well good! Our friendly neighborhood rodent is on his way. Anyway, you need to set a trap. He must have this building. Do you understand me? Oh, look who it is. Are your pointy ears I suppose i better warn my boys you're on the way. So you'll get you gonna yeah that. 열, 열어가지고. 들어가서. 어? 저기지 It's your friendly Uncle Jay! Okay. Attention! We have an escaped patient! Dresses like a bat! Oh, what an idiot! It should be considered costumed and dangerous! Personally, I think the best solution is, is to put him out of this misery. reliable cure. Like taking candy from a baby. 자, 이놈들, 내가 조심조심히. 조그만, 지금, 썩. I'm gonna do it. 자, 마주, 개. Okay, 조선. 조선은 조선은 조선. 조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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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을 빠르게 이동합시다. 그래서 빠르게 이동하면 애들이 못 쫓아와요. 이렇게 이동하면 재밌어. 이거 이거, 이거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이런 식의 전투 방법. 그래한분더 어디 계세요? 넌 이제 끝났다. 맞아. 봤나요? 어몇명더 보냈대. 다시 올라가서 그러면은 한 볼까요? 어디서 어지, 어디서 오는데? e 어, n e p 아 바닥에서. 저... 틀리, 저거 네 명이나 보냈네. 아닌가? 저 친구, 저 친구가 이제 시행령인데. 안녕. 반안가워 우와 대박 아우 어, 아퍼 우와 위약감 쩔구요 친구 여기 지나가면 놓치지 이 자식아 안녕 나지막한명더 남았다 이 친구 이거 보러 올때 잡으면 되겠네요. 안녕. 반우우우 샷. 빠세. 우나 좋고 보고 있나? 우우우우우우우우 <목소리> 업그레이드도 괜찮은데, 어저기 잠깐 해보니까... 아, 전혀 없네. 가골 석상 아래로 지나가는 적을 매달아 줄수 있게 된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요거부터 먼저 하자. 갈고리 사용, 역 덮치기, 역덮치기가 뭐야? 어쨌든 요거, 요거 업그레이드! <laughs> 어쨌든 이거 안 써봤거든요. 흠. R T A? 아이 뭐야 이게? 아 이걸로 아래로 지나다닐 수가 있구나. 오케이 인터뷰 테이프.